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지킴이 PANAKEIA입니다. 오늘은 노인분들께 특히 흔한 고혈압의 위험과 이를 예방하는 음식과 운동을 3분 안에 깔끔하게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합시다. 고혈압의 건강 문제. 심장, 뇌 이미지. 고혈압은 혈압이 정상 범위 120, 80mm를 초과해 140, 90mm 이상인 상태를 말합니다. 한국 노인 10명 중 5에서 6명이 고혈압을 겪고 있죠. 왜 위험할까요? 심장병, 고혈압은 심장에 부담을 주어 심부전이나 협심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위험이 커져 뇌 손상을 초래할 수 있어요. 심부전, 신장 혈관이 손상돼 신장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시력 손실, 눈 혈관에 영향을 줘 시력 저하를 일으킬 수도 있죠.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 불릴 만큼 증상이 없어도 몸을 망가뜨립니다. 그러니 예방이 중요해요. 예방에 좋은 음식, 채소, 과일, 생선 등 음식. 고혈압 예방엔 식습관이 핵심입니다. 다음 음식을 추천드려요. 바나나와 시금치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바나나 1에서 2개, 시금치 반찬 한 접시가 좋아요. 연어와 고등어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요. 주 1회 구운 생선 요리가 좋습니다. 귀리와 통밀 식이섬유가 많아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조절해요. 아침에 오트밀 한 그릇 어때요? 마늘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출 수 있어요. 요리에 마늘 한두 쪽 추가해보세요. 주의 소금 섭취는 하루 5g 이하로 줄이고 가공식품 라면, 통조림은 피하세요. 예방에 좋은 운동, 걷기, 스트레칭. 운동은 혈압 관리의 핵심입니다. 노인분들께 추천하는 운동은 빠르게 걷기 하루 30분, 주 5회 걷기는 혈압을 5에서 8mm 낮출 수 있어요. 동네 공원을 걸어보세요. 스트레칭 유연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아침 10분 간단한 팔다리 스트레칭 추천. 의자 요가 관절에 무리가 적고 스트레스 해소와 혈압 안정에 좋아요. 유튜브 따라하기 영상도 많아요. 주의 격한 운동은 피하고 운동 전 의사와 상담하세요. 고혈압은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혈압 체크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